중소기업청이 전통시장 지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특성화 시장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건데 지역 시장들도 일제히 특색 살리기에 나섰습니다. 김현 기자입니다.
중소기업청은 올해 전통시장에 모두 이천팔백억 원을 지원합니다. 전통시장을 특성에 따라 글로벌 명품시장, 골목형 시장, 문화관광형 시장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 특색을 살리겠다는 겁니다. 특히 글로벌 명품 시장엔 삼 년간 오십억 원이 지원돼 해외 관광객들이 찾는 관광 상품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시장별로 특색을 개발해야 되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특색을. 이걸 개발할 때는 그냥 옛날 그 어느 시대에 했던 것처럼 그냥 일률적으로 해가지고 일주일 만에 우리 특색은 요거 해가는 게 아니고 이해관계자들이 모여서 특색을 개발을 해야 돼요.
문제는 지역 시장들이 이 사업들에 선정될 수 있느냐입니다. 규모가 가장 큰 글로벌 명품 시장엔 대인시장이 유일하게 도전합니다. 큰 성공을 거둔 야시장을 바탕으로 올 한 해 동안 준비해 내년엔 선정을 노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양동시장은 광주에서 가장 큰 대형 시장이지만 외국인들의 방문이 적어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육성합니다. 또 말바우시장과 봉선시장 등 중소시장들은 골목형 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또 우리 광주에도 우리 올해 벌써 칠월 달에 유대회도 개최하고 십구 년도에 세계 수영 선수권대도 개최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이 외국 관광객들이 광주를 찾을 건데 그런 분들이 우리 전통시장 와서 쇼핑도 하고 또 관광도 하고 어, 새로운 이런 어떤 그 관광을 우리가 그 제시할 수 있는 시장으로 이렇게 거듭날 수 있도록 잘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하죠.
전통시장 살리기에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청이 해답을 특성화로 정한 가운데 광주 지역 시장들이 이에 얼마나 발맞춰 갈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씨엔비 뉴스 김현입니다.